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다음 날 대제사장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빌라도를 찾아갔습니다. 찾아갔던 이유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간 후에 다시 살아났다고 소문을 낼 수 있으니 철저하게 무덤을 지켜달라는 청을 넣기 위해서였습니다. 빌라도는 누구도 얼씬하지 못하도록 무덤을 굳게 지키라 그렇게 명령했습니다. 대제사장, 바리새파 사람들은 큰 돌로 무덤을 막았을 뿐 아니라 누구도 옮길 수 없도록 그 돌문을 봉인해 버렸습니다. 이중, 삼중으로 안전장치를 한 후에야 그들은 자신들이 완전히 승리했다고 그렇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의 이 승리감과 달리 제자들은 그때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패배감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십자가에서의 영광을 바라보셨던 예수님과 달리 제자들의 눈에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시는 무력하신 예수님만 보였습니다. 그런 패배감, 그런 절망감에 사로잡힌 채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고통스러운 안식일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참으로 길었던 안식일, 성전 제사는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었고 예수님께서 떠났지만 세상과 사람들은 마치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평온했던 그 안식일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견딜 수가 없었던 안식일이기도 했습니다. 새벽이 다시 밝아왔고 안식일이 끝나가고 있었습니다. 이제 움직일 수 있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찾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해야 할 일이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에게는 오직 작별을 고해야 할 뿐이었습니다. 희망은 사라졌고 미처 장례도 제대로 치르지 못했던 그 예수님, 그렇게 보내드려야 했던 그 예수님, 그 몸에 향유라도 발라드리고 싶어서 예수님을 사랑했던 여인들은 동이 트자마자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이 무덤에 도착했을 그때에 마치 기다리기라도 했던 것처럼 큰 지진이 일어나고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나타났습니다. 이 천사가 돌문을 굴러내었고 그 돌 위에 앉았습니다. 무덤을 지키고 있던 경비병들은 두려워 떨면서 마치 죽은 사람처럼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때 천사가 여인들에게 이렇게 알려주었습니다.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부활의 주님을 찬양하는 이 부활주일, 여러분들 모두의 삶과 마음에 이 부활의 천사가 전해주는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는 이 승리의 소식이 힘차게 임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불과 몇 시간 전만 해도 대제사장과 군병들은 승리자의 기쁨에 도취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무덤을 굳게 인봉하고 있었고 그 무덤을 당당하게 지키고 있었습니다. 빌라도 총독 이외에는 감히 누구도 그 무덤을 막고 있던 돌에 손도 댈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손을 대시니 순식간에 그 돌이 밀려 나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손을 대시니 순식간에 빌라도의 권위는 떨어지고 다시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 갔습니다. 어둡고 깜깜하던 그 무덤 속에서 예수님께서도 일어나셨습니다. 채찍에 맞으시고 창에 찔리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온몸이 피투성이 된 그런 모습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하늘의 영광을 입으신 그 모습으로 주 예수께서 일어나셨습니다. 여인들이 무덤에 도착했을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시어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다시 살아나셨으니 무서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알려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을 그때에 빛이 어두움에게 삼키운 바가 되었다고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생명이 죽음에 무너지는 것 같이 그렇게 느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사탄의 권세 아래 무릎을 꿇은 것처럼 그렇게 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일을 이제 천사가 선포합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의로우신 예수님을 무덤에 버려두지 않으시고 다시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그러니 무서워하지 말고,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영신 성도 여러분, 천사가 말했던 여기는 어디를 말하는 것입니까? 말씀 속에 나오는 여기는 무덤을 말하는 것입니다. 무덤은 죽은 자가 누워있는 곳이지요. 그래서 부활의 주님, 다시 살아나신 주님께서는 이 죽은 자의 자리에 계속해서 누워 계실 수가 없으셨던 것입니다. 그는 여기에 계시지 않다 전했던 그 천사는 죽은 자의 자리였던 그 무덤이 어떻게 생명을 가두어 둘 수 있겠느냐고 우리들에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여인들을 향해서도 생명이 어떻게 죽음의 자리에 누워 있을 수 있겠느냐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결코 용납하지 아니하신다고 여인들과 또 우리들에게 알려주시는 듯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의의 하나님께서는 생명이 죽음에게 굴복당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죽음의 힘보다 더 강하다라는 것, 그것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를 다시 일으켜 세우심으로 우리들 모두에게 증명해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살아나셨고 여기 무덤에 계시지 않으십니다. 그러니 무덤에서 예수님을 찾으려고 했던 그 모든 시도들은 이제 중지되어야만 합니다. 사람들은 때때로 신앙의 이름으로 예수가 아니라 그 예수께서 묻혔던 무덤가를 서성거리기도 합니다. 때로는 그 예수님의 무덤가를 서성거리면서 애도하고 슬퍼하고 그 무덤을 호화롭게 장식하면서 그것을 신앙이라고 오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단호하게 이 무덤을 떠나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계신 주님을 믿는다면 무덤이 아니라 살아계신 주님이 계시는 그곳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야 되기 때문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혹여라도 무기력함이 내 삶을 주도하고 있다면 성도들은 그때에 무덤가를 서성거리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믿으면서도 그 마음속에 한숨이 있고 불평이 있다면 성도들은 예수께서 계시지 않는 그 무덤가를 서성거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 무기력한 신앙이라고 하는 무덤에서도 오늘 이 부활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속히 빨리 떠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 이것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가능성이 끝나고 있는 그 자리, 그 무덤과 같은 자리에서 다시 하나님의 희망을 바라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소망이 그 무덤 속에서도 이미 시작되고 있다는 것을 믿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무덤을 찾아서 장례를 준비했던 여인들에게, 그렇기 때문에 부활의 천사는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이 부활의 천사의 음성을 들었던 여인들은 속히 돌무덤을 떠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무덤을 떠나 내려오던 그 길에서 비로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의 주님, 다시 살아나신 주님은 우리가 무덤을 떠나야만 만날 수 있는 주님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주님께서 이 여인들을 만나시고는 다시 부활의 소식을 한 번 더 알려주셨어요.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이 말씀이 예수님께서 여인들에게 주셨던 부활의 소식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여인들에게 알려주셨던 곳, 거기는 어디를 말하는 것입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거기는 갈릴리를 말하는 것이지요. 이 갈릴리는, 갈릴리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처음으로 만났던 곳입니다. 우리 예수님과 제자들의 관계가 싹 트던 곳이고 깊어졌던 곳이기도 합니다. 우리 주님 바로 그곳에서 다시 제자들을 만나기 원하셨던 것이지요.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십자가의 밤을 지나가면서 모두가 다 주님을 떠나버렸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다시 한번 그 제자들을 만났던 그곳에서 우리 다시 시작해보자고, 우리 다시 새롭게 시작해보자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 만남의 자리 그곳에 주님께서 먼저 가 계실 터이니 빨리 가서 알려주어서 우리 다시 하늘의 꿈을 꿔보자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던 것이지요. 옛 추억을 더듬어 보자고, 옛 추억을 되새겨 보자고 그렇게만 말씀하셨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는 그 제자들과 처음으로 만났던 자리에서 다시 시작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부활 주일을 맞이하는 오늘 우리도 주님과 함께 다시 시작하는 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은혜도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코로나의 시대를 지나가면서 많이 움츠려들었던 것이 있다면, 혹여라도 우리의 마음속에 의심하는 것이 있었다면, 우리의 환경과 조건들 때문에 우리가 주춤거리고 있던 우리 신앙의 모습들이 있었다면, 이 부활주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음성을 들으면 참 좋겠습니다. 처음 만났던 그 자리, 주님과 깊어졌던 관계가 있던 그 자리에서 우리 다시 시작해보자 말씀하시는 이 주님의 음성을 따라서 우리가 다시 한번 신앙의 부활, 우리 부활의 신앙을 새롭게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오늘 저와 여러분의 갈릴리는 어디입니까? 오늘 이 시대에 교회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야 하는 그 갈릴리는 또 어디이겠습니까? 우리들이 주님을 만났던 그 자리일 겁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했고, 우리가 함께 사모했고, 우리가 이곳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 소망했던 우리 영신 신앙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좌절하고 절망하고 아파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갈릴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공동체 안에 연약한 지체들이 있습니다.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지체들도 있으시고요. 위로가 필요하지만 아픔을 말하기 쉽지 않은 형제 자매들도 계십니다. 우리가 거리를 두고 살아가야 되다 보니까 여러분, 이 거리를 두다 보니까 자꾸만 우리의 관심도 거리가 생기고 있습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이 거리가 생겨난 자리에 먼저 찾아오십니다. 그 틈이 이천이십일 년 이 부활주일에 우리가 돌아보고 다시 생각해 보아야 되는 갈릴리일 수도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생겨난 그 틈을 눈여겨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과 나 사이에 생겨난 그 틈도 바라보시고요, 우리 지체들 안에 생겨난 그 틈도 바라보시고, 우리가 이 부활주일에 주님과 함께 그 갈릴리로 우리가 찾아갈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 그리고 그곳에서부터 다시 한번 우리들의 갈릴리에서 우리들의 십자가를 세우고 회복도 만나고 부활의 체험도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본래 오늘은 우리 교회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예배 회복의 날로 생각했던 주일입니다. 몇 주간이 지나는 동안에 조금씩 조금씩 더 코로나 확산이 심해지면서 사실 저희들은 우리 외부로도 또 내부로도 예배 회복과 관련된 말씀들을 우리가 크게 알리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 부활하신 이날 우리 안에 삶이 회복되고 신앙도 회복되는 그런 출발점이 생겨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부활주일을 지내면서 주님의 말씀 앞에서 나의 신앙의 회복이 새롭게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 공동체의 회복도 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지체들의 삶 가운데에도 그런 회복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만나자라고 말씀하셨을 때는 우리 주님께서 바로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그 아픔의 자리에 먼저 찾아가시겠다라는 그 말씀이지요. 우리가 그 자리에 가기만 하면 이 부활의 주님 우리가 만날 수 있다고 주님 그렇게 말씀해 주셨던 것이지요. 우리가 힘겹고 때로는 좀 지치고 때로는 조금 주춤거리던 우리들의 그런 신앙이 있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통해서 다시 한번 소망을 바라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소망을 우리가 붙잡고 무덤 곁에서 이제 떠나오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주님이 계시는 그곳, 우리보다 먼저 주님께서 찾아가신 그곳에서 부활의 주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를 돌보자라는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여러분. 그곳에 주님이 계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곳에 부활의 주님이 먼저 가 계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주님께서 먼저 일하고 계시고 먼저 십자가를 세우시고 여전히 그곳에서 다시 부활의 새벽을 일으키고 계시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곳에 우리가 찾아가기만 하면 여인들이 무덤을 떠나온 즉시 부활의 주님을 만났던 것처럼 우리도 이 부활의 주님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천이십일 년 이 부활의 주간들 동안 우리가 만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불러주셨고 그곳에서 우리를 만나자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결단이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들 모두에게 아름답게 체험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